와이큐티 이승민 목사입니다. 이 사람은 매년 구십 퍼센트를 하나님께 드리고 십 퍼센트로 살아갑니다. 그런데도 더 부유해졌어요. 더 자유로워졌습니다. 누굴까요? 왜 그럴까요? 자, 오늘 본문 민수기 삼십일 장. 이스라엘은 전쟁에서 이기고 가축, 사람, 금, 보석, 수많은 전리품을 얻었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은 아주 이상한 명령을 하시죠. 이십육, 삼십 절. 전리품의 절반은 군사들에게, 나머지 절반은 공동체 전체에게, 그리고 그 절반 중 오백분의 일은 제사장에게, 오십분의 일은 레위인에게 드려라. 하나님이 가난하셔서 그러셨을까요? 아니죠. 우리를 위해 그러신 겁니다. 전쟁에서 이긴 게 내 힘이 아니고 전리품은 내 노력의 결과가 아니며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셨다는 고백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돈에서 자유롭길 바라시고 우리가 전리품보다 본질적인 이타적인 마음을 배우길 원하셔서 그러신 것이죠. 그래서 전쟁에 나가지 않은 사람들, 성막에서 섬기던 사람들까지 같이 싸운 것으로 인정하고 같이 나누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전리품, 돈 앞에서 믿음이 적나라하게 드러나죠. 내 것이라고 쥐는 사람은 in my pocket하고 하나님이 주셨다고 믿는 사람은 기꺼이 나누죠. 그런데 그렇게 우리가 나눈 걸 하나님은 다 기억하세요. 삼십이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드린 소, 양, 나귀, 사람의 숫자 하나도 빠짐없이 기록되죠. 왜죠? 하나님이 다 기억하시기 때문입니다. 나의 드림, 나눔, 이타적인 마음 다 기억하시죠. 그리고 사십구 절 지휘관들이 보고합니다. 한 사람도 잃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팔찌, 반지, 금붙이까지 자원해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죠. 왜죠? 하나님이 아니었으면 우린 아무것도 아니었을 테니까요. 이 원리는 세상에서도 통합니다. 짐 콜린스는 좋은 기업에서 위대한 기업으로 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위대한 리더의 공통점은 이타성이라고 했습니다. 빌 비숍도 핑크 펭귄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성공한 사업의 핵심은 고객이 진짜 잘되게 하는 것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 원리를 지금도 그대로 살아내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부와 명예가 쏟아졌을 때 이 사람은 세 가지를 결심하죠. 첫째, 삶의 방식을 바꾸지 않겠다. 예전 집 그대로 살고 옛날 타던 차 그대로 타고 지금도 양복 두 벌로 삽니다. 둘째, 교회에서 월급 받지 않는다. 지금까지 교회에서 받은 급여를 전부 돌려줬습니다. 셋째, 십일조를 매년 일 퍼센트씩 올려왔다고 합니다. 결혼 후 지금까지요. 왜 그렇게까지 하냐고 물었더니 자신을 위해서라고 합니다. 나눌 때마다 내 안에 있는 물질주의가 깨지고 예수님처럼 살 수 있기 때문이라고 답했습니다. 지금은 구십 퍼센트를 드리고 십 퍼센트로 살아간다고 합니다. 이분이 누군지 다 아시죠? 릭 워렌 목사님이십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가장 부유한 삶은 가장 많이 드리는 삶이죠. 여러분 지금 벌기 위해서 사십니까? 아니면 드리기 위해서 사십니까?